치를 떨었던 사진입니다. 젊은 청년을 여기에 있는 계엄군이 저기 멀리서부터 곤봉으로 두들겨 패고 질질 끌고 온 모습입니다. 그의 얼굴은 피투성이가 되었고 옷에도 피가 튄 흔적들이 역력히 보입니다. 이 한 장의 사진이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울분을 떨치게 만들었죠. 이 사진을 찍은 기자가 전남 매일신문의 나경택 기자입니다. 나경택 기자의 모델이라고 해야 될까요? 택시 운전사 영화에서도 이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. 광주에도 많은 신문 기자들이 있었지만 광주의 신문 기자들은 사진 한 장, 기사 한 줄 실지 못했죠. 그래서 광주 시민들은 광주 지역의 신문 기자들에게 크게 실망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자신들의 힘으로는 기사 한 줄, 사진 한 장 실을 수 없자 나경택은 자신의 사진을 해외에 보내서 외신에 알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그 당시 전남 매일신문에 독일의 외신 기자들과 교류가 있던 기자를 통해서 사진을 극비리에 전달을 했습니다. 그렇게 나경택 기자가 찍은 그 한 장의 사진이 외국에 전달되어 외신에 보도되었습니다. 독일 외신에 가장 먼저 이 사진이 등장을 했고 타임즈라든지 여러 외신에 광주의 참상이 알려졌습니다.